하루를 마무리할 때 편안하게 잘 수 있게 도와주는 차들이 몇 가지 있어요. 일. 캐모마일 차. 캐모마일은 수면에 정말 좋은 허브차로 유명하죠. 이 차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. 특히 신경을 진정시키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편안한 수면을 유도합니다. 이. 라벤더 차. 라벤더는 향만 맡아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허브예요. 라벤더 차는 스트레스를 낮추고 불안을 해소해서 깊고 편안한 잠을 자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불안하거나 초조해서 잠을 못 이룰 때 추천해요. 삼. 발레리안 차. 발레리안 뿌리는 진정 효과가 강력해서 천연 수면제로도 잘 알려져 있어요. 수면의 질을 높이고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다만 진정 효과가 강하므로 너무 자주 마시는 것보다는 잠들기 일 시간 전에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. 사. 레몬밤차. 레몬밤은 가벼운 스트레스 해소와 신경 안정에 좋은 차입니다. 레몬밤차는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서 쉽게 잠들 수 있게 돕고 수면 장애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. 오. 페퍼민트 차. 페퍼민트 차는 소화가 잘 안 돼서 잠들기 어려운 분들께 좋아요. 소화를 돕고 몸을 편안하게 이완시켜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각성 효과가 날 수 있으니 하루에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. 육. 루이보스차. 루이보스차는 카페인이 없어서 저녁에 마시기 좋은 차예요. 항산화 성분이 많아 몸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꾸준히 마시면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렇게 다양한 차들이 있는데요. 중요한 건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은 허브티를 고르는 거예요. 자기 전 한두 시간 전에 따뜻하게 마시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져서 수면에 더욱 효과적이랍니다. 하루의 피로를 풀고 편안한 밤을 보내고 싶다면 이 중에서 입맛에 맞는 차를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